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거
여기.
오늘은 이마 필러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이마 필러의 용량이 정해져 있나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고요. 실제로는 수술을 하다가 더 많이 놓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마 필러와 지방이식 차이점이 있나요?
필러는 녹일 수 있는 것이 장점이고요. 지방이식은 녹일 수 없는데 장점은 오래 갑니다. 한 5년 정도 가고요. 필러는 한 2년 정도 유지되는 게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마 필러 시 몰딩 하는 게 좋은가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옛날에는 몰딩을 되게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몰딩이라는 게 모여있는 필러를 강제로 눌러서 어느 쪽으로인가 보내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혈관을 막을 수 있어요. 혈관을 막으면 괴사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몰딩은 항상 모든 부위에서 부위의 필러에서 최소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마 필러 후에 울퉁불퉁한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일단은 좋진 않지만 몰딩을 해보는 걸 추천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실제로 이게 울퉁불퉁한데 뭔가를 채워서 해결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아주 일부분이 아니라면. 그럴 때는 녹이고 새로 필러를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마 필러를 수술실에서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떤 식으로 수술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이마 필러를 저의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수술실에서 하고 있는데, 넓은 부위에 쫙 펴서 들어가려면 수술실에서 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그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알림 부탁드립니다.